예, 반갑습니다. 꿈분석사 758번째 시간, 꿈 활용 성공법 3탄 보이지 않는 꿈 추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끔 꿈풀이를 해보면 사람들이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꿈이라는 것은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기억난 것만 적고 암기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꿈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꿈풀이를 해몽을 해보면 어느 정도 들어보면 그 뒤에 것은 잘 듣지 않고도 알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앞에 꿈을 전개하는 그 방법이 이렇게 꿈속의 그 이야기를 들여다 보면은 뒤에 것은 듣지 않아도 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학에서 비례식과 같은 방법인데, 예를 들어보면 1시간에 만약에 고속버스가 15분 정도 돼가 1시간을 간다고 만약에 쳐봅시다. 그러면은 그 30분 정도 같으면은 그 1시간에 100리를 가는 만약에 차가 있다면은 그 2시간에는 200리를 가겠죠. 이것은 일일이 계산해 보지 않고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는 수학에서 보면은 그 또 비례식을 풀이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속에서 전개 과정을 보면은 일일이 듣지 않고도 어느 정도만 윤곽만 들으면 알 수가 있는 그런 단계가 옵니다. 그런 단계가 오려면 많은 해몽을 해봐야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도 배우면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독서하는 법도 그런 게 많죠. 일일이 다 읽지 않고 어떤 사람 대각선을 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독서라고 하는 것은 주로 보면은 주어와 명사가 있고 목적 보어가 있고 수식어가 많기 때문에 주로 보면 주어와 명사와 그 동사를 보게 되면은 거의 뒤에 별로 그렇게 중요시 안 봐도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는 짧은 기간 동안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특수한 또 속독법이 있죠. 마찬가지로 꿈 역시 해몽을 하는 데 있어서 일일이 100% 안 들어보고도 전개 과정을 들어보면 벌써 꿈에서 생각이 잘 안 나는 분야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됐을 때는 꿈을 활용하는 용도가 굉장히 깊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꿈 활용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꿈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꿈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좋죠. 우리는 그 지진을 그 군인들이 보면은 지진을 탐사하는 데 있어서 지뢰 탐지기를 일일이 그 어떤 파보지 않고도 지뢰 탐지기로서 지진이 있는 거 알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땅속에 쇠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자석을 가지고 보면 자석이 저절로 이 쇠붙이를 당기죠.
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일이 공부를 해보지 않고도, 우리는 일일이 세보지 않고도 구구단으로서 좀 쉽사리 한다든지 어떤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꿈을 하는 것도 수학적인 기법이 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대방 의문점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